알았어, 나 간다. 좋아.
난 버드, 난 해리, 난 버드, 난 해리야. 우린 자기 소개도 못했는데 공연은 끝났어. 극장 문도 열렸어. 오오오 모두 안녕. 오.
안녕하세요.
다른 배우들은 모두 퇴근하고 관객분들도 안녕히 돌아가세요. 저 엔딩 크레딧도 끝나가잖아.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잠깐만요. 두 개 더 시켜야 돼가지고요. 네, 니네 이회지.
네.
저녁 뭐 먹을 거야? 나 여기 나 짜장면 먹어.
아, 중국집이요?
어.
짬뽕밥. 저는 탕수육 대짜.
오케이. 너는?
짬뽕밥이요.
어, 오케이. 아, 저기 그냥 짬뽕 두 개 주세요. 네.
왜 물어보신 거야? 형, 배고파. 우리가 어떤 민족이야?
배달의 민족.
어? <laughs> 우리 서부. 내가 원하는 대답이 아닌데?
나 이런 게 불편해. 빨리 해.
알았어, 알았어.
우린 버드 헤드 나는 버리
해리 버리 난 헤드. 어?
주인공은 아니지만 모두의 좋은 친구. 어수룩하고 비록 실수투성이지만 나도 내 삶의 주인공. 더 멋진 내일을 기대해. 오늘도 넌 멋졌어. 얘는 해리, 얘는 버드, 여의 해리. 우리 또 다시 만나요.
버드 해리 해리 and 버드.
해리야, 어? 너 성은 뭐야?
아니야, 나 사실은 바다 해자야, 바다 해.
아, 그래?
어.
그만할까? 알았어요. 그만할라 했어요.
마침 그만하려고 했어요.
우리 그만하자, 예. 우리 그만할까?
형, 어? 재즈가 뭐라고 생각해?
샤프두비두비두비두비두 노래 끝까지 들어줘서
끝난다고 했잖아. 하나 둘 하나 둘.
고마워요.